좋게 그때 당시 이제 비트코인 주식 좀 불장일 때 있지 않았습니까?
네네.
예, 그거는 조금 운이 좋았을 뿐이고 이제 그 이후로는 제가 손 뗐습니다. 예.
그 비트코인 우리가 유튜브 같은 데 보면 막 떡상했다고 하시는 분 여기 실제로 계신 거예요? 야, 저 젊은이 금수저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오늘 그러니까 말씀 쭉 들어보니까 그게 아니고 스무 살 때부터 해서 그때 중간중간에 방학 때 노가다 쉽게 얘기하는 그런, 와, 그런 현장직도 계속하고 돈을 차곡차곡 모았는데 이걸 또 같이 또 모을 수 있는 동반자 와이프분이 계셨네요.
아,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노가다 맞습니다. 예. 네, 네. 월급의 웬만, 웬만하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다 적금을 하는 스타일이고, 또 그리고 이제 좀 사치 이런 거를 좀 안 부립니다. 뭐 저는 항상 친구들한테 이야기한 게 두산 위브 더 제니스에서 모닝 끌고 나오고 싶다.
네, 오늘 평일입니다. 제가 매장에 일을 마치고 지금 잠시 어, 한 분을 제가 만나 뵙고자 지금 가는 길인데요. 여기가 대구의 어, 중구 그쪽에 있는 어, 한 그분의 제가 집에 오늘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갑자기 왜 그분의 집에 가게 됐는지 이따 직접 현장에 가서 제가 그분과 만나서 같이 촬영을 하고 아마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따 현장 가서 뵙겠습니다. 지금 여기 마트 들려서 휴지도 하나 샀습니다. 또 빈손으로 가기 그렇죠. 네, 도착했습니다. 여기 아니 여기 차가 왜 이렇게 많은지 뺑뺑뺑뺑 돌았네요. 지하 사 층까지 왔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한번. 네, 그 층에 내렸고요. 엘리베이터 하나 사람이 많아가지고 안에 어, 올라와서 연락을 한번 드리고 문 똑똑똑 두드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엄청 좋네요. 와. 예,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빈손으로 좀 그래가지고 저, 저만 지금 찍고 있거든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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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실례 좀 하겠습니다. 일을 마치고 어, 제가 귀한 분의 초대를 받아서 어, 직접 여기 가정에 제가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거두절미하고 옆에 어, 나와주신 분, 귀한 시간을 내서 나와주셨는데 어, 저희 구독자님들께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서른 살 이제 갓 결혼한 중견기업에 이제 근무하고 있는 예, 봉창이 구독자라고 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여기 계신 아파트 한번 소개를 어떻게 매수를 하게 됐고 그런 얘기를 한번 쭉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이십삼 년도 때 이제 하락장이 좀 크게 와서 제가 그때 어, 이거를 집을 진짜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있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다크호스님 이제 영상도 보게 되었고 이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다 보니까 어, 지금 이 시기가 살 시기다.
음,
실거주자에게는 이제 살 시기다.
음,
예, 그래서 어, 저도 그래서 일단 그 전부터 공부한 것도 있었지만은 어, 좀 뭔가 확신도 들었고 일단 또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이제 제가 찾다가 처음에는 저 청라언덕역 쪽에 이제 남산 롯데캐슬 이제 보고 있다가 서른세 평은 너무 비싸고 이제 스물네 평이 이제 가격대가 좀 맞았고 이제 청라 서한 포레스트 이제 거기도 보고 있었는데 거기도 이제 가격이 좀 괜찮았습니다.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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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이제 도원 힐스테이트를 지금 매수를 했는데 여기 매수한 계기는 일단은 일단 원대역 호재 때문에 그때 당시에 좀 그런 것도 있었고, 이제 또 저 처가랑 또 이제 처가가 이제 저 칠곡 쪽 태전 쪽에 사는데 계신, 예, 거기 거주하시는데 이제 나중에 애기 놓으면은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접근성이 좀 좋아서 제가 여기를 또 매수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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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대구 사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가 이제 삼 호선에 바로 붙어 있다 보니까 말씀하신 이제 칠 구까지는 뭐 지상철 타고도 금방 갈 수 있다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네.
접근성도 좋고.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리 우리가 요즘에 젊으신 분들이 뭐 투자에 관심도 많고 뭐 부동산 매수를 해야 되겠다, 내 집만 해야 되겠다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자금이라는 얘기인 거죠.
아, 맞죠, 자금.
왜냐하면 지금 아까 얘기하신 대로 나이가 그렇게 많으신 편도 아니고 아무리 결혼했다 하시더라도 모아두신 돈이라든지 많이 없으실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그 분양가부터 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프리미엄이 그 당시 붙어 있었던지에 대해서 그런 것도 하고 어떻게 또 매수를 하시게 됐는지 자금적으로.
네. 음, 아. 예, 제가 어떻게 보면 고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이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때부터 이제 공장에서 이제 바로 취직을 해서 일을 하다가, 어, 그러다가 이제 부모님께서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하고, 일단 대학교를 이제 가서, 이제 대학교를 가서도 어떻게 보면 방학 때 이 개월 정도의 이제 방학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저는 그 딱 되면 항상 노가다를 했었어요. 노가다 그때 페이 당시가 그래도 한 일당 한 십오만 원?
와, 엄청나네요.
예, 그 정도를 받고 이제 했, 예, 최소 못해도 한 삼, 사백은 그때 벌면서 이제 그거를 계속 축적을 해놓다가 이제 군대 다녀와서도 이제 군대 다녀오고 이제 복학하고 졸업하고 했는데도 스펙상 어, 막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예, 취업, 예, 취업을 하려고 해도 제가 기계과를 나왔는데 일단 기계과를 나와도 이제 자격증도 없으면 이제 잘 취직이 안 되더라고요.
아, 다른 데 취업을 내가, 네. 음.
그래서 이제 기술교육원에 막 들려서 이제 거기서 이제 육 개월 과정인데 한 사 개월 만에 자격증을 다 따고 바로 취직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예. 그때부터 게- 그냥 계속 열아홉 살 때부터 어떻게 보면 계속 그 짬짬이 일을 해서 이제 한 스물아홉 대 한 일억 삼천, 사천 정도를 모았습니다.
어, 엄청나네요.
예, 예. 그 당연히 그 중간에 투자도 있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운이 좋게 그때 당시 이제 비트코인 주식 좀 불장일 때 있지 않았습니까?
음. 네네.
예. 그거는 조금 운이 좋았을 뿐이고 이제 그 이후로는 제가 손을 뗐습니다. 예.
그 비트코인 우리가 유튜브 같은 데 보면 막 떡상했다고 하시는 분, 여기 실제로 계신 거예요? 저는 처음 뵀어요.
아, 아, 어, 예.
야, 그렇구나. 그 얘기는 제가 다음에 제가 한번 저희끼리 얘기하는 걸로 하고.
아, 예.
그렇게 해서 스물아홉 대까지 자금을 일억 한 삼천 정도까지?
예. 예, 일억 삼천 정도 모으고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제 와이프도 일을 십 년 동안 또, 예, 제약회사에서 십 년 동안 일을 해서 좀 자금이 좀 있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좀 힘을 합쳐서 이제 아, 지금 매수해야겠다 하고 제가 좀, 좀 더 좀 추진을 했는 것도 좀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럼 그 당시에 여기 지금 사셨을 때 프리미엄이 어떻게 붙어 있을 때였어요?
네.
아니면 어떻게 요 지금 사시는?
아, 아, 그때 당시에 또 부동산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완전 알알이라고 하죠. 알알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이 거의 한 칠천, 뭐 한 팔천? 이제 거기다가 중도금 유이자도 있어서 보통 이제 그러면은 일억이 더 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운이 좋게 딱 마피가 딱 한 개 있었는데 거기를 이제 보고 아 이거 보자마자 그냥 이거 바로 그냥 부동산 소장님한테 이거 계약금을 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예.
그 마피가 이 집이죠.
예, 딱 한 개 딱 있던 집이 예, 예, 이 집입니다.
아, 한 개 있던 게. 그때 혹시 마피 금액이 얼마였나요?
그때 천만 원이었습니다.
야, 그때 그 처음에 여기 분양가가 기억이 나세요?
예, 발코니 포함해서 오억 육천이었어요.
와, 거기서 천만 원.
천만 원에서 극하고 오억 오천에 이제 중도금 유이자가 있어서 삼천만 원 정도가 있었어요.
음. 유자.
그러니까 오억 팔천.
거기서 이것저것 부대 비용도 내고 세금 내면 육억 가까이 생각을 해야 되네요.
예, 육억 가까, 예, 예, 맞습니다. 육억.
그러니까 제가 이제 궁금한 거는, 야, 저 젊은이 금수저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오늘 그러니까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 그게 아니고 스무 살 때부터 해서 그때 중간중간에 방학 때 노가다 쉽게 얘기하는 그런, 와, 그런 현장직도 계속하고 돈을 차곡차곡 모았는데 이걸 또 같이 또 모을 수 있는 동반자 와이프분이 계셨네요.
아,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노가다 맞습니다. 예. 네,
뭐 유튜브 같은데 재테크 유튜브 보면 직장인분들 일단은 월급 받아가지고 뭐 선저축을 해야 되고 이만큼 저축을 해야지 시드머니가 모여서 이거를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두 분이 이렇게 그 전에 사귀셨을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 현재 결혼생활 하시는데 저축이라든지 내가 지금 버는 수익 대비해서 뭐 나는 돈을 뭐 많이 아끼시는 편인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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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내 같은 경우는 거의 크게 막 사치 부리고 이런 게 크게 없기 때문에 거의 월급에서 칠, 팔십 퍼센트 이상은 다 적금합니다.
네. 칠, 지금도 칠, 팔십 퍼센트.
예, 지금도 칠, 팔십 퍼센트 합니다. 이거 대출, 대출, 대출 포함, 아니야, 대출은 내고 일단 다른 부대 비용은 이제 웬만하면 칠, 팔십 퍼센트 다 합니다.
그거를, 와. 음. 음.
예.
지금 어차피 대출이 뭐 일부 있다 보니까 계속 원리금을 계속 갚아 나가시는 그런 과정이다.
네. 네.
이렇게 보통 생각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아니, 그거를 상대 배우자가 이해를 해주고 같이 그걸 간다는 얘기인가?
아,
이, 왜냐하면 같은 마인드를 제가 항상 유튜브에서 강조하지만 같은 마인드를 가지기가 쉽지 않단 말이죠.
아, 예, 맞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처음에는 만, 많이 많이 좀 트러블이 있었습니다. 예, 아, 예.
그렇겠죠. 아무래도 현실적으로
제 와이프 같은 경우는 이제 직장이 이제 농공 쪽에 있는데, 그래서 이제 또, 네, 직장이랑 좀 거리가 있다 보니까 좀 월배 쪽에 이제 거주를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거리가 좀 있다 맞죠, 여기서? 음, 음,
예, 그러다가 이제 제가 좀 더 설득하고 설득해서 이제 항상 제가 이제 그리고 데이트 같은 경우도 임장을 좀 다녔어요. 제가 일부러 임장을 데려왔어요.
아,
여기 이 아파트는 이런 게 좋고 저기 아파트는 이런 게 좋다.
음,
예, 처음엔 아파트에 관심이 아예 없, 없던 와이프였는데 제, 예, 예.
아, 돈을 모으기 마셨네요. 와이프분은. 음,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제 좀 이렇게 하다, 이렇게 데이트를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순간 어, 자기도 이 아파트가 어, 이거 얼마다, 이거 얼마다 아시, 알더라고요.
음, 어,
그래갖고 그때부터 이제 좀, 좀 시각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예.
아, 많이 보여드렸네요. 그러니까 돌아다니면서.
예, 제가 차만 타면 이거는 어디 아파트고 어디 아파트고 어디 아파트다. 이렇게 제가 항상 이야기해 줬거든요.
음. 우리가 정말 막연하게 결혼해서 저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저는 이제 애를 키우다 보니까 돈을 이렇게 젊었을 때 모으지 않으면 나중에 애가 생기면 내가 모으고 싶어도 현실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돈들이 있거든요.
네. 네. 음,
교육비라든지 뭐 애들도, 애들도 많이 먹잖아요. 먹이고 입혀야 되고.
아,
그럼 그때 가서 돈을 모으려 하면 너무 힘들거든요. 그때는.
아,
그때 가서 또 저 같은 나이가 되면 지금 이런 삼십 대, 그러니까 초반, 이십 대 후반에 그런 체력이 또 아니거든요.
아,
그, 그렇지 않, 않으시겠어요? 아무리 내가 운동하고 관리한다 해도 그때 가서 나갈 때 돈 나갈 때도 많고 애들도 키워야 되고 그렇다 해서 또 내 애한테 들어가는 돈을 아끼면 이것도 좀 마음 아프거든요.
예, 예, 맞죠. 아, 예, 맞습니다.
지금 너무 잘하시고 계신 것 같은데 이거 말고도 내가 지금 일 주택자이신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지금 또 돈을 또 시드를 모아서 또 다른 쪽에 뭔가 또 재테크나 부동산 투자를 하고 계신 게 있는 건지.
네. 분양자이라고 이제 그때 이제 분양 조건이 바뀌었, 바뀌자마자 저는 이제 바로 모델하우스 가서 상담받고 바로 이제 어떻게 보면 알알이라고 또 바로 이제 계약을 했습니다.
네네. 어,
이십육 년 사월까지 일단 초기 자금으로 알알을 좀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게 일단 장점인 것 같아서 제가 그거를 바로 예, 하나 했고, 그게 미분양 단지라서 이게 주택수 일단 당장 포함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일단 제가 매수를 하나 한 게 있고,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이제 제가 아직 혼인신고를 안 했습니다. 결혼한 지가 이제 한 두 달 정도 됐긴 됐는데, 이제 아직 와이프가 이제 또 생초가 가능해서 이제 예, 예, 생애 최초가 가능해서 이제 또 분양을 하나 넣었습니다.
생애 최초. 네네.
이제 핫한데, 이제 핫한 거 대구에서 저 삼 호선, 일 호선이 있는 더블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에 이제 분양, 예, 청약을 이제 해놔, 해놓았습니다.
다 아시겠죠? 뭔지는. 음, 발표는 아직 지금 현재 시점에서 아직 나오기 전이고, 청약은 이제 해놓은 상태에서.
<laughs> 예, 예, 해놓은 상태입니다. 네.
그거를 다 가지고 가실 이런, 뭐, 물론 생각을 해, 하셨겠지만, 어떤 거는 예를 들어서 뭐 나중에 좀 프리미엄이 붙어서 매도할 수도 있고, 어떤 거는 나중에 잔금까지 뭐, 다 계획이 짜져 있으신 거잖아요.
네. 예, 지금 다 계획은 다 짜져 있고, 예, 잔금까지 치를 목적으로 지금 돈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요 아파트를 처음에 이렇게 마이너스 프리미엄이었고, 그 당시에 대구가 너무 안 좋았던 상황이고, 분위기 자체도 그냥 지금도 훨씬 많았던 상황인데, 공부를 어디서 하셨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예를 들어서 뭐 책을 봤다거나 뭐 유료 강의를 들었다거나 해서 나만의 그게 쌓인 상태에서 내가 이, 저희가 요 대구 지방이잖아요.
아, 네.
대구 아파트 실거주 플러스 이제 투자 겸인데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그 나만의 기준이라든지 그런 게 가장 중요하게 봤던 게 어떤 거라고 생각해요?
음. 아, 제 기준은 일단 제가 이십이 년도 때부터 어떻게 보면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 어떻게 보면 그때 당시에도 이제 부동산 시장이 좀 안 좋아지기 시작했었을 때, 예, 삼 년도 때 이제 더 이제 하락이 하는 걸 눈에 너무 보이는 거예요.
아우, 너무 안 좋아졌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항상 하는 말이 있더라고요. 입주장 때가 제일 싸다. 그래서 제가 왜 입주장 때 왜 싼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처음에.
음, 음,
왜, 왜 싸고 왜 이런지, 왜 마, 마이너스 피가 나오는지 알고 보니까 분양권 투자라고 하죠. 이제 잔금 못 치르시는 분들이나 이제 좀 환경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로 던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에 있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더, 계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이제 계속 봤습니다. 그때 뭐, 뭐 청라 힐스 자이부터 시작해서 막 좀 좋은 단지, 이제 그래도 대구의 도, 좋은 단지 같은 경우는 계속 네이버 이제 실거래가, 호가, 이제 맨날 들어가서 봤습니다.
음,
맨날.
음,
이제 근데 그게 눈에 띄게 떨어지는 게 보이고 또 어느 순간 되니까 눈에 띄게 계속 오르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아, 이게 바닥인가? 아니면 dead cat bounce인가? 이게 저는 다양한 유튜버들을 정말 많이 봤었습니다.
음, 음, 어,
하락론자도 보고 상승론자도 보고 왜 이런지 그거를 하다가 이제 제가 아, 이 정도면은 이 정도 가격이면은 제가 어, 매수를 해도 되겠다. 내가 갚아 나갈 수 있겠다.
음.
하자마자 이제 좀 매수를 했던.
이십삼 년도 그러니까 초반에 최고로 많이 하락했을 때 그때 사라고 했던 분이 뭐 있으실지도 모르겠는데 뭐 유튜브나 뭐 누가 누구 중에서 그걸 실제적으로 하신 분은 거의 없거든요.
네. 네. 네.
왜 그러냐면 그 당시에 거래량만 봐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거래량이 완전 바닥이었거든요.
예. 예.
뭐 대구뿐만 아니고 모든 전국이 그랬었는데 이제 일 년 뭐 지금 반 정도 지나고 나서 보니까 특히나 이제 대구에 있는 뭐 메인에 있는 대장 그 아파트들은 그때 당시가 거의 뭐 진짜 바닥이었던 것 같다라고 이제 다들 인정하시는 분위기인 것 같고, 그때 일단은 제가 봤을 때 공부를 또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바닥. 예. 네.
나름대로 맞죠?
<laughs> 네, 예.
아까 얘기하신 대로 많이 보고 계속 그 아파트, 아파트가 어떤 아파트고 거기에 가격이 어떻게 되고 이런 것도 많이 돌아다니시면서 입력이 많이 되신 것 같네요.
네. 예, 맞아요.
여기 제가 아까 와가지고 잠깐 봤잖아요, 조망.
네, 네.
여기 본인 생각에 지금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될 것 같아요? 사신 거 대비해서?
최, 최소는 일단 그때 오억 오천에 샀는데, 최소 못해도 한 육억 이천까지는 받을 것 같은 게, 왜냐면 오늘 원대역 발표 소식이 났거든요.
육억 이천. 음. 네, 저 그 말씀 제가 드려요.
예, 아, 네. 그것, 예, 오늘 그게 발표가 나서 조금 더 상승하지 않을까?
발표 났더라고요. 네. 음. 음.
예,
제가 여기 아까 그 거실에 여기를 열어가지고 봤는데, 뻥, 그러니까 딱 보여요.
뻥비나요. 네,
근데 물론 가려있긴 한데 완전 다 가리진 않았고, 저기 앞에 수창초등학교가 보이는 그 라인이거든요. 여기가.
네.
아까 잠깐 얘기하신 그 원대역이라는 게 이제 원대역이 뭔데 이렇게 뭐 궁금하실 분도 많은데, 쉽게 얘기하면 우리 대구권의 광역철도라는 거죠.
음,
대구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구미, 뭐 김천 이렇게 가고 경산까지 가는 그 뭐 광역이죠. 그러니까 대구와 경상도를 이렇게 이어가는 그 철도의 중간 역이 여기 근처에 걸어서 뭐 금방이잖아요.
네, 봐.
그렇죠?
예, 걸어서 가면 금방입니다.
거기 이제 뭐 가칭 뭐 원대역이라고 돼 있는데, 오늘 저도 아까 보니까 그게 떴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뭐 확정됐다는. 그래서 이제 구미나 경산이나 이렇게 뭐 저쪽으로 출퇴근하신 분들도 충분하게 용역하실 것 같고.
예, 충분하게 이제, 예, 걸어서는 도보로도 가능하니까, 네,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하필 또 다 그게 발표가 났어요.
예, 그게 오늘 딱 발표가 나네요.
오늘날에 젊으신 분이란 말이죠. 이제 갓 결혼하셨고, 주변에 친구분들도 계실 거고, 친구분들이 이거 결혼하시고 집들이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새 아파트 신축에 주상복합 이사를 오고 사시는 거 보면서 혹시나 주변에 있는 반응이 어떠신 것 같아요, 친구분들?
네, 맞습니다. 확실히 좀 부러워하는 게 보입니다.
음,
근데 걔네들도 제가 어떻게 살아온 걸 알기 때문에 되게 인정을 하고 멋있다 이렇게 칭찬, 예, 좀 많이 좀 칭찬해주고, 예, 격려해주고, 네, 이 정도입니다.
음,
<laughs> 한 번, 예, 한 번 했습니다.
여기 와서 했어요? 그럼 몇 번? 친구들 초대해서?
예, 한, 예, 한 번 했습니다. 좀 친한 친구들하고.
친구들, 아직 결혼 안 한 친구들도 대다수일 거고, 그 나이 때 맞죠?
아, 예, 맞습니다. 다 거의 결혼 안 했습니다.
거의 안 했죠. 요즘 또 늦, 늦고 결혼이.
예, 예,
내 집 마련은 뭐 생각하지도 못하고, 이런 거래가 어떻게 되는지, 뭐 분양권을 어떻게 사서 잔금을 어떻게 하고, 이런 것도 모르시는 분 많을 것 같은데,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아예 모릅니다. <laughs>
<laughs> 참 대단하다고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아, 예.
그 오늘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보시는 뭐 젊으신 비슷한 나이 또래 분도 제 구독자님들 중에 많거든요.
아, 네,
물론 뭐 엄청나게 내가 잘하는 투자자 이런 것도 아닌데, 내가 이렇게 지방에서 열심히 옛날부터 돈을 모아가지고 입성을 했죠.
네.
내가 좋은 아파트 입성을 했는데, 해보니까 요렇게 요렇게 우리 젊은 분들이 좀 하시면 좋겠다. 왜냐하면 제가 생각하는 지금 젊으신 분들의 마인드가 생각하고 또 그 나이대 분이 생각하시는 분하고 이게 왠지 제가 얘기하면 또 꼰대 마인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공유를 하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아, 네. 아, <laughs> 아, 아,
이런 선택이 내가 지금 지나고 보니까 좀 더 현명하지 않았는가. 요 얘기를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려서.
음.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월급에 웬만, 웬만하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다 적금을 하는 스타일이고 좀 사치 이런 거를 좀 안 부립니다. 뭐 저는 항상 친구들한테 이야기한 게 두산 위브 더 제니스에서 모니 끌고 나오고 싶다. 그 정도로 제가 이제 좀 집에 대한 욕망이 좀 크-, 크기도 커-, 컸고 일단 그 목표 하나로 좀 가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사치만 안 부리면은 예, 돈을 모으고 예, 공부 조금 해서 투자하는 것도 예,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내 집 마련 해보시니까 그 전과 지금의 상황이나 마음가짐이 어떠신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 내 집 마련을 안 했을 때는 진짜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무조건 하락론자. 왜냐면은 저는 이제 아무것도 몰랐을 때니까 이제 대구 집값이 너무 비싸다.
어, 음,
어떻게 근로소득으로 어떻게 집을 마련하냐. 이건 말이 안 된다.
음,
근데 알- 서울이랑 막 이런 데를 알, 알고 보니까 대구가 너무 싸더라고요.
음.
일단 무엇보다. 어, 가격이 이렇게 싸, 싸지만은 그래도 저는 이제 하락론자였습니다. 근데, 아, 근 이게 이대로는 진짜 집을 마련 못하는 게 아닐까. 이제 그때부터 이제 유튜브랑 진짜 공부랑 맨날 시세 다 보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이게 무조건 하락이 되는 게 아니구나.
음.
어떻게 보면 차트 상으로는 결국에는 우상향이 되구나.
음. 음.
그러니까 예, 이제 거기서 이제 인플레이션 공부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좀 집을 매수하고, 아, 매수하기 뭐 한 전이랑 이제 후랑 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이 생각 자체가 조금 더 뭐 당연히 하락할 수도 있겠지만 단, 단기간 하락도 될 수 있고 뭐 상승도 될 수 있는데 올랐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이미 근데 지금 조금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 중이고, 아시겠지만 뭐 지금 대구가 특히 요 동네가 입주가 많다 보니까 요 입주장을 지나야지 맞죠.
네, 네.
다음 턴. 어차피 지금 하락한다 해서 팔 것도 아니고 지금 뭐 살고 있는 집이다 보니까 계속 실거주 하시면서 여기서 이제 만족을 하시고, 아니 그 실거주의 만족을 충분히 느끼시고 신혼생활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또 이제 또 다른 쪽에 투자도 하셨고 또 돈을 또 계속 모으시면서 지금 여기에 있는 빚도 계속적으로 갚아 나가시면 언젠가 또 이 자산을 또 딛고 다음 더 좋은 쪽으로 또 가실 충분한 그런 뭐 준비나 모든 게 다 되신 것 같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와, 이 삼십 대 초반, 이십 대 후반 이 젊은 구독자님이 야, 이렇게 어떻게 집을, 왜냐면 아까도 처음에 잠깐 우리가 사전에 와서 말씀 나눈 게 혹시라도 뭐 금수저 집안일 수도 있고 아무 사전 정보가 없다 보니까 아니면 뭐 부모님한테 이렇게 뭐 자산을 많이 물려받으신 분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야, 어떻게 여기를 이렇게 탁 하셨을까?
아, 예. 아, 네.
정말 제가 궁금해가지고 오늘 정말 기다렸는데 오늘 이렇게 인생을 살아오신 이야기도 들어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들어보셨을 때 야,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나도 이런 좀, 좀 공감이라든지 동기부여가 좀 많이 되시는 오늘, 어, 자리, 이런 시간이었으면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어, 또 회사원분이시기 때문에 제가 얼굴은 모자이크를 처리를 해서 나중에 편집을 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긴 시간 동안 영상 인터뷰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초대해서 감사드리고, 어, 두 분 이제 신혼생활 정말 행복하고 어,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